없네, 아무것도 없네. 몇 명 있어? 15명. 울디르 가실 탱딜 힐 모십니다. 이름. 길드 레이드를 시작합니다. 레이드 참석 시간은 대략 못해도 2시간은 해야겠죠? 근데 공대 어떻게 만들어요? 공대 어떻게 만드는 거지? 공격대 구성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초대 못 받으신 분 손.
17분 계신데 나머지 3분은 안 가시려나?
나머지 분들도 물어보죠.
오늘은 구경팟, 헤딩팟입니다. 부담 없이 오세요.
2개 정도?
장군으로 가서 한번 비비고 올게요.
저도 좀 비벼야 될 것 같은데. 공장님 나오시죠.
예?
지금 영웅으로 돼 있답니다. 지금 바꿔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오, 용어 안 하나?
예, 예.
지금 영웅으로 하시려면은 아마 평추님 템렙이시면 지금
주제로 장미 바다 아빠님들 화이팅.
바로 입구 컷이죠.
강퇴 당하실 거예요.
바로 입구 컷이.
예, 불렀어요?
네.
예.
잠시만요. 지금 저희가
예.
근딜이 너무 많네요. 하나, 둘, 셋, 넷. 지금 거진 리치신님 하고 차밍님 빼고 다 근딜이에요. 저는 그러면은 제가 조드로 올게요.
저는 원딜이에요. 저는 원딜이에요.
<laughs> 자, 잠시만요. 제가 잠깐만 조정할게요, 파티를.
저 인간이 지팡이로 때리는 건가?
잠시만.
이쯤 되면 이제 슬슬 무지개 나올 때 안 됐나?
원딜러가 너무 없으면 이게 안 될 것 같아서, 경험은 없지만 그래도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간단해 보면은 하다 보면은 2명, 4명 주위에 무슨 빨간색 원이 생긴다는데, 그거는 아무튼 밖에 나가서 원을 깔고 오는 게 있대요.
여기까지.
예.
역시 원거리가 많아야 그나마 좀 수월하겠네요.
됐어요. 허리 핍니다. 허리 핍니다.
자, 뒤로, 이쪽으로, 입구 쪽으로. 자, 음식 없으신 분들 요거 뒤에 거 있는 거라도 드세요. 요거 탁자 꺼내주신 거. 지금 드시.
3, 2,
갈게요.
아시죠? 이번에 진짜예요.
1.
간다!
일단 네모 쪽에 숨어 있어야지. 어우, 저 근접이 많아서.
고개 우선 반대쪽 돌려볼게요.
네. 뭐 1렘 정도.
바닥 깔렸다.
아, 요런 바닥이구나.
저거네. 자기 주위에 저기 생기네요.
자, 근접분들 지금 바닥 피하세요.
동그라미 생기네.
저거 일단은 생존이 위주니까.
웨이브 조심하세요.
자, 정전기라고 오네요.
어?
요거는, 아, 뿌리는 거. 저거는 금방 피할 것 같고.
4.
자, 일단은 저희가 블러드는 아끼죠.
뛰세요. 3, 2, 1.
곤봉, 곤봉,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곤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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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곤봉.
곤봉 때 저희는 다이아?
딱 하면 어떻게 돼?
아, 저희 쪽으로 안 오게.
지워라! 지웠다.
피
아, 바닥 지워지네요.
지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많은 쪽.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알겠네요. 자, 바닥도 걸리시는 분들은 네모 방향으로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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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비키세요!
대상자 빠지세요.
웨이브 조심하세요.
넘어가시면
피하세요. 정면 피하세요. 정면 피하세요.
지금 힐러님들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자, 그,
밖으로 뛰세요. 계속
아씨.
리치시님,
4,
조졌다.
그, 신사님이나 야옹님한테 자극 한번 주세요, 자극.
3, 당신이 대상입니다. 피하세요. 뛰세요.
멀어서 자극을 못 드리나?
피하세요.
지대로 장님이 방울을 몸빵되는 사람이 맞아야 돼요.
아, 몸빵 대사 맞으라고?
아, 요거는 다시 가야겠네요.
지대로 장님이 그래서 악자가 맞고.
오프탱이 맞아주시고, 응결템피.
태풍으로도 안 밀.
프레님이 그 응결 대비 피하고 제가 밟을게요.
예.
불안정한 방울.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응결 템피 빨리 좀 녹입시다.
오케이. 자, 쪼를 빨리, 응결된 피를 빨리.
자, 방울은 탱이 맞아주시고.
지금 바닥도 엄청 이쁘게 깔렸어요. 좋아, 좋아요, 좋아요. 고욱 좋대요, 고욱.
단계 전환.
어!
깜짝이야.
떨어진 줄 알았네.
자, 자, 응결, 자,
<laughs> 다 떨어진 줄 알았어요.
블레그 올려주세요.
보스 제가 탱할게요.
응결, 자,
프레님 그 쫄 나머지 탱해주세요.
어우, 너무 좋아요, 지금.
4,
제가 밟을게요.
이게 처음 한, 잘하고 있어갖고.
3, 2, 뛰세요. 1,
곤봉, 곤봉.
자, 곤봉, 곤봉.
광역 데미지. 자, 생존기 올립시다.
너무 가까운데.
생존기 올리세요.
곤봉 그쪽에 가서 편해요.
생석 드시고.
네.
자,
4,
2%.
생존기 이런 거 아끼지 마세요.
3, 2, 1.
아, 괴짜님, 씨.
왜요?
지대로 장님이 다자득.
뛰세요.
다 죽였어요. 마지막 마크.
끝.
오케이.
아, 야, 템 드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템 봅시다, 템 봅시다. 템! 뭔데, 이거?
우와, 호구님, 야, 365?
피피세포 뭔데, 이거?
와,
아, 인장 안 받고 왔다. 맞다. 인장 있었는데 깜빡했다. 네.
최용복님이 평추님 화이팅.
지금, 잠시만요.
아니네. 좌측 우측이 아니고, M 눌렀을 때 울디르 쪽으로 간다고? 직진으로.
아, 그러니까 제가 설명해 드린다고.
아씨.
와봐라고.
내가 알아서 깨우치고 싶었는데.
와보시라고. 아, 그래요?
<laughs> 광 3개 있잖아요, 딱 지도 보시면.
알았어요, 그러면.
저기 뚝뚝뚝 들어간다 소리네.
예, 그쵸.
푸다우! 자, 넘어가서 쪼리 뭐 하는 거 차단해야 된대요. 잘 보세요. 와, 넘어가노.
자, 원령님은 그 나중에 블러드 타임 때 한번 언제 쓸지는
바닥
예, 바닥
말씀을 해주세요.
바닥 피하고, 바닥 피하고.
피하세요.
3,
요 바닥이에요, 하얀 바닥.
저런 바닥은 피하는 거 기본입니다. 에이, 뭐 저희 WOW 진짜 한두 번 한 게 아니라서.
그리고 바람 저항하시고.
아씨, 딜이. 네. 저기, 오,
제가 말한 바람이 요거예요.
끝!
이것도 뭐 쉽네요. 바람도.
1.
죽을 뻔했어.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피하시고.
자, 바닥.
3,
<laughs> 죽을 뻔하셨어요?
1.
네.
3,
광선, 저 광선이에요.
아, 저기 뭐야. 오, 광선이 저런 거구나.
2,
형광등처럼 지나가네.
바닥 조심하세요.
3전 넘어가요.
와, 뭐야 이거.
와, 안 된다. 자, 다시 가요.
쫄쫄쫄쫄쫄.
아, 나 죽었다.
죽었다.
도발 좀 해주세요.
자, 제가 도발.
못 봤다.
아, 이거 차단이 또 샜네요. 지금 쫄 차단 2개.
아.
쫄, 쫄, 쫄.
넘어가요.
자, 바람 저항하면서, 바람 저항하면서.
넘어가요.
두 짝. 자, 자리 잡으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광선 끝나면 바로 블러드.
광선 중앙.
자, 가운데 중앙. 중앙으로 오세요.
광선 중앙.
저 도발 좀, 이거 도발 좀.
1,
내가 기절시킬게요.
자, 제가 쫄 다 보니까 그 플래니님하고 일중님은 네임드만 보세요. 네임드만.
블러드 올려주세요.
자, 블러드, 블러드.
3,
자, 이번에 녹입시다.
쫄록이고 바로 네임드 예.
바닥 조심하세요.
자, 바닥 조심.
나왔어요.
아, 지금 다들 에이스예요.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요, 지금. 바람.
바람 저항.
면 타격망타.
자극 지금 주세요.
끝났다.
오케이.
자,
오. 오, 이거 피 끝까지 가는 거 아니구나.
자.
아, 이렇게 쉬운 걸. 아, 나 제대로 먹어야 되네.
됐고, 템이나 나와라.
아, 씨, 똑바로.
아, 뭔데, 이거.
와, 립치님 또 드셨어.
좋은 건가?
이야, 평춘이 축하.
좋은 건가? 360인데?
와, 전벽.
씨, 무기가 없는데 계속 보조만 주노.
야, 이거 뭐 계속 드신 분들만 드시고, 이거. 아씨. 어이구, 애드, 애드, 애드.
애들, 아니야, 리셋 당황하지 말고.
땡겨줘요, 땡겨줘요, 땡겨줘요.
잘 가세요, 잘 가세요.
땡겨줘요.
잘 가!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아씨.
<laughs> 살았다.
유튜브 각 좀 만듭시다. <laughs>
<laughs> 살았다.
나 또 써야지.
머리방.
에너지가 100이 되면은 무슨 에너지인지 모르겠는데 부채꼴 오바이트 한대요.
기력가.
그거 피하면 되고, 그냥 오바이트 토하면 피하면 되고.
자, 가시죠.
5, 4,
야후.
오,
3, 2, 1.
시작.
고!
자, 고개만 돌려주십시오. 고개는. 이게
4,
아, 이게 그거다.
데미지가, 자, 토 나오네요.
또 사람.
토, 토. 자, 제피님 제가 전부 드릴게요.
자, 지금 일어나세요, 지금.
맞아, 봤음.
오케이.
반틈 이상 다르네.
5, 4, 3,
약간 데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저거 맞지 마세요,
자.
2, 1.
맞지 마세요. 저거 맞지 마세요.
생존기 켜세요.
그거는 뭐 맞을 일은 없는데.
생존기 키래.
4, 3, 2, 쫄 잡으세요.
뭐야, 이거 뭐야.
충격파.
쫄라오나봐요. 토사 피하고.
자, 가운데, 가운데.
올라왔어요.
아, 있네, 혈구. 잡읍시다. 빨리 잡읍시다.
아, 저기 있구나.
2, 1.
이 하나 정할게요.
충격파.
자, 빡대.
앞에 블레스.
이거 다 잡았어요. 끝. 끝.
오우.
네.
샷.
템 좀 나와라! 아, 진짜. 너무한다, 진짜. 아. 네 번이나 안 나오다니. 3년 텐데.
오, 사장님 축하. 인원이 부족해서.
1레인드 공략이 뭐였지?
기억 안 나요? <laughs> 아, 바닥, 바닥.
바닥, 바닥 피하시고.
바닥 피하고 그 떨어지는 거 낙사 조심하시고,
1조, 1조, 2조, 3조 차례로 들어가고.
왜 모든 몸은 다 똑같아요.
알지?
그 다음에 그 봉 던지는 거 주위에서 멀리서 떨어지고.
아, 금마. <laughs>
이것도 쫄이죠?
자연 데미지가 증가되는 디버프가 있대요. 최대한 적게 유지하는 게 좋음. 뭐 일단 이렇게 적혀있는데 뭐 어떻게 적게 유지하는지 안 적혀있고. 자, phase가 3phase까지 있는데 1phase 때는
5, 4, 3, 2,
지제로 TM이 인쇄라는 건
동시에 걸리셨네.
1.
걸린 사람에게서 쫄몹이 태어나고
그러면 이거는 블러드 타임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매개체 따로 따로 맞으십시오.
3, 2, 1.
이게 아마 옮겨지는 것 같은데,
쫄 잡으세요.
저 융합체 잡아야 되는 거지.
자, 안
지제로
당신이
옮겨지게.
미니보스가 액체로 변해서 럴커처럼
대상입니다.
아, 전 지웠습니다.
바닥 공격.
따로. 파티원 주변에 있으면은 옮겨갑니다.
뭐에 죽었지? 매개체에 죽었는데? 매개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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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개체에 죽었는데?
차라리 나을 것 같은데요, 저희는.
돌리고 했었죠.
그렇게 하고 근딜들 중에 오메가 걸리면은 우리 쪽으로 오는 거지. 저 본진 쪽으로. 본진 쪽으로 좀 떨어져가지고 탱한테 아무튼 오메가가 안 가게끔 노력을 한번 해볼까요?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차라리. 저희가 지금 막 가운데서 하니까 상계가 돼 있어갖고.
특정 인물한테 자주 안 가면 돼, 오메가가. 특정 인물한테. 예를 들어서 도프님이 오메가 걸렸어. 그럼 내가 이렇게 있으면 나한테 와요. 반드시 와요. 반드시 오고, 내가 또 누구한테 옮겨야 되잖아요. 옮겨야 되는데 중첩이 적으신 분한테 옮기는 게 좋겠지. 그러니까 대충 봤을 때 우리 둘이 맞았으니까 우리 둘이 맞고 이렇게 3명 맞았어. 예를 들어서 여기 한 3명 4명 맞았어. 그러면 그 다음 오메가 이중첩 걸린 사람은 괜히 일로 가서 <laughs> 이쪽으로 옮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한 개 왔다가
저는 아까부터 계속 두 개, 세 개가 한꺼번에 걸리길래.
그 괴짜님이 누구 걸린 사람들 옆에 계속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괴짜님 거 끝나고 옮겼는데 옆에 사람 거 또 받은 거지.
쫄 잡으세요.
자, 오메가 아마 또 이동했을 거예요.
프레님 일로 오세요.
3.
자, 쫄 나왔어요, 쫄.
피해 용사님, 신나님, 도프님, 신사님이 이중첩이에요.
야옹님,
당신이 대상입니다.
야옹님, 자극 드릴게요, 자극.
3,
빠킬하세요, 빠킬.
신사님, 피해 용사님 삼중첩.
2, 1.
빠킬.
쫄.
이제 끝났는데
당신이 대상입니다.
오케이.
시간도 금방 뺀 것 같고.
자,
이 타임에 오메가를 없애는 건가요? 자, 저 뒤에 있네요, 저 뒤에. 자, 바닥, 저 뒤에 그 네임드 초반 나오는데, 아, 쫄 하나 나왔네요, 쫄 하나.
아니 뭐,
자, 바닥 중앙 제가 쓸게요, 제가 쓸게요.
아니 왜 화면이 이렇게 바뀌지?
아무도 쓰지 마세요. 빠지세요, 그냥. 저 힐, 저 힐. 아이고, 죽었다. 뭐, 오늘은 아쉽더라도 여기까지 하셔야죠. 뭐,
그렇죠.
네.
다들 뭐,
여기까지 합시다.
괜찮으시죠?
여기까지 하고 대충 그래도 많이 했습니다. 우리 1렙만 잡으려고 그랬는데.
영양 59분. 저 2시간 남았어요.
아니 뭐 더 하실 분들은 세게 하세요. <laughs> 자, 오늘 레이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템을 먹었어야 되는데.
중요학을 좀 보고 와야겠다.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